너무 확실히 실력이 빛났습니다. 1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2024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PL 7라운드 홈 경기에서 토트넘 홋스퍼가 리버풀을 2-1로 꺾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5승 2무로 17점을 획득해 리버풀 16점을 따돌리고 2위에 올랐습니다. 아스날과 승점은 같지만 득점 차이 토트넘 17골, 아스날 15골로 2위로 올라섰습니다. 이번 경기를 앞두고 양팀 모두 좋은 컨디션에서 출전했지만 상대 전적에서는 리버풀이 우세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2013년 이후 토트넘은 리버풀과 단 한 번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2017년 10월의 승리입니다. 토트넘은 10명으로 뛰는 손흥민의 선제골과 후반 추가 시간에 나온 운이 작용한 자책골로 오랜만에 리버풀을 상대로 웃을 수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이날 새로운 전술을 시도했습니다. 히샬리송 시프트입니다. 평소 최전방 공격수로 주로 활약하던 히샬리송이 리버풀전에서 좌측 측면 공격수로 출전했고 최전방에 손흥민을 두었습니다. 이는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히샬리송의 공중볼 능력과 활용량 등을 활용하여 손흥민의 결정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이 효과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전반 35분 히샬리송과 산토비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먼저 메디슨이 공을 잡고 내려오면서 좌측으로 쇄도하는 히샬리송을 향해 기가 막힌 패스를 건넸습니다. 히샬리송이 가볍게 원터치로 가운데로 넣으면서 손흥민에게 결정적인 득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를 놓치지 않고 마무리하면서 손흥민의 유럽 통산 200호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PL만을 따져도 109골로 라이언 긱스와 동률이 되었습니다. PL 득점 순위에서 27위의 엄청난 기록입니다. 또한 이번 시즌 6골로 엘링 홀란드 8골, 에 이어 득점 2위 자리를 확보하며 자신의 두 번째 득점왕 기회를 향해 나아갑니다. 전반 추가 시간에 10명으로 뛰는 리버풀에게 코디 각포에게 동점골을 허용했지만 토트넘은 투지 넘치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후반 22분 손흥민이 교체로 빠지게 되었지만 24분과 25분에 교체 투입된 리버풀의 디오고 조타가 연달아 경고를 받아 퇴장당해 11대 9의 싸움이 펼쳐졌습니다. 리버풀이 필사적으로 버텼지만 후반 추가 시간 조엘 마팁의 자책골이 터지면서 토트넘이 2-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후 팬 투표로 진행되는 MVP는 손흥민이 받았습니다. 선제골 장면을 제외하고도 토트넘의 최전방에서 압도적인 영향력을 보여준 것이 주된 이유입니다. 손흥민은 4번의 슈팅을 시도했고 그중 3번이 유효 슛으로 기록되며 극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는 토트넘의 중심 선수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